네, 여러분, 오늘 또 숙소를 옮기는 날이에요. 지금 제가 우붓에 있거든요. 우붓에 있는데 여기 한 10일 정도 있었어요. 40일 살기 하면서 제일 오래 있는 숙소가 아닐까. 어땠냐면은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런 식으로 좀 공간이 꽤 넓었어요. 공간이 꽤 넓어서 막 캐리어를 펴기에도 괜찮았고 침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았던 게 요 테라스가 되게 좋았거든요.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 이게 아침마다 view가 되게 푸릇푸릇하니 좋았고, 그리고 막 밤에도 저기 보면 하늘에 별이 막 보였거든요. 그래서 되게 예뻤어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지역을 옮기는 건 아니고 우붓 지역 내에서 숙소를 옮길 거거든요. 왜냐면은 오늘 누군가가 오기로 했어요. <laughs> 오늘 그 오실 분이 밤늦게 비행기로 오셔가지고 일단 제가 먼저 체크인하고 있을 건데, 거기가 이제 여기서 한 조금 외곽으로 나가야 되는 곳인데 셔틀을 운행을 해요. 우붓 시장에서 셔틀을 운행해서 그거를 지금 타고 갈 거거든요. 일단 거기까지는 택시를 타고 갈 거예요. 오케이.
One, yeah.
네. 택시 타고 오는데도 이렇게 힘드냐? 지금 좀 시간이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서 맞은편에 있는 카페에서 좀 숨 좀 돌리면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야외 자리인데 생각보다 안 더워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안 더워. 지금 이제 카페에서 기다리다가 이 정류장 있는 반대편으로 넘어왔고요. 기다리다 보니까 리조트에서 또 왓츠앱 메시지가 하나 왔어요. 까만색 차가 픽업 올 거고 번호가 1225. 번호가 좋아. 크리스마스예요. 기사님 이름이 마노. 지금 까만 차가 오는 걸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거든요. 1225를 찾아라. 마노? Hi, 민지.
Yes, yes.
Yeah. Thank you.
We are from Vela Hotel. How are you today?
I'm very good.
Good.
<laughs> Thank you.
Okay.
짐도 실어주시네.
So now we go to Abisena Ubud.
Yes. 제가 있던 숙소에서 아비세나를 찍으니까 택시비가 10,000원이 좀 넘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 셔틀이 있어가지고 6, 7천 원 정도 좀 택시비를 좀 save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숙소에서 여기까지 한 4,000원 정도 택시비가 들어가지고 큰 데는 이런 서비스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도착했습니다. 짐도 이렇게 옮겨주시고.
Yes, welcome to Abisena.
Hello.
How we address you? How we call you?
Just Minji?
Minji.
Yeah.
Nice to meet you, Miss Minji. I'm Darini. Your emails and your signature, please.
Yeah. Yes.
Okay, thank you for calling.
우와. 우와, 수영장인가 봐. 우와, 대박. 너무 좋다. Can I down? 아, 어. <laughs> 오케이. 아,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오. 오, 되게 좋다. 오, 완전 논view에다가. 오. 우와, 이쁘다. 우와.
Maybe here?
Here, yeah.
Yes. Waiting for the rooms to be ready.
Yeah.
I request you with the welcome drinks.
Yeah.
Once.
와, 진짜 좋다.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 view가 바로 딱 이래요. Hello.
Your welcome drinks, please.
와, thank you.
So this one is our Centella Asiatica drinks that made from Centella Asiatica leaf.
Yeah. 아, 잠깐만. 나 또 좀 신난 것 같은데? 이거 welcome drink로 주신 건데 근데 뭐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뭐 파인애플이랑 막 이것저것 들어간 것 같은데? 약간 새콤하면서 그 약간 제가 뭐 좋아하는 그 로젤라 티랑 약간 비슷한 느낌? 약간 달콤한 맛도 있거든요. 여기 아비세나 리조트가 작년 이제 7월부터 시작해가지고 10월에 완전히 이제 grand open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진짜 되게 신상 리조트 같은 건데 아직 한국인 분들이 많이 모르셔가지고 이걸 보고 또 많은 분들이 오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가 wellness라는 거를 조금 추구하는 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너무 푸릇푸릇해. 아, 그리고 그 프로그램 중에 이 tea를 직접 만들어보는 클래스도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내일인가 참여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은 것도 되게 좋더라고. 아, 근데 맛있다 이거. 약간 비주얼은 약간 쑥인 줄 알았는데 되게 상큼해요. 자, 여기를 좀 다시 보여드리면 짜자잔. 여기 이렇게 바로 야자수 보여드릴게요. 아, 일단 여기가 조식이랑 막 이런 거 디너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이거든요. 되게 넓죠? 그리고 여기로 보시면 여기 이제 야자수 이렇게 있고 저기 뒤에 약간 논, 푸르푸르 논view. 이 밑으로 내려가면 다 이렇게 수영장들이 딱 있어요. 우붓하면 이거지. 아, 이제 방이 준비됐다고 해가지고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여기 논view가 미쳤다. 논이 초록초록 대박이죠. 와, 수영장. 위에서만 보던 수영장.
So this is our main pool.
와, main pool. 우와.
Now you can go with me.
오, 카트. 오, wow. 카트를 타고 이동하네요. 엄청 넓은가 봐, 진짜 리조트가. 이야. 이야. Yeah.
This is we have a wellness. You want to see it?
Yeah. Yeah.
You want to visit?
Where?
Wellness. This is our facility like a spa, gym, steam, jacuzzi.
Can I see?
Yes,
Oh. 오, 우와. 오. 아, this is the DIRASHA?
DIRASHA Wellness.
디라샤.
Yes, we call it DIRASHA Wellness.
아, 여기구나. 오, 이런 데가 있습니다. 오, 향이 너무 좋다.
Wait a moment.
Smells very good, yeah.
Smells good, yeah.
You have the gym? Yes. 헬스장. 우와. 와, view가 너무 좋다. 이렇게 약간 좀 초록초록 view를 보면서 좀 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시간 되면 한번 달리러 와야 되겠는데? 시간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This is the sauna.
아, 사우나. 우와.
This is the steam sauna.
아, 스팀 사우나.
Yes, steam sauna.
아. 오, 오, 스팀 가끔 바뀐다. <laughs> 오. 우와, 뭐야? 오, 와, 진짜 예쁘다. 오, 와. 저 view가 진짜 장난 아니죠? 저 정글 속에서 수영하는 느낌. 또 갑자기 신나네. 객실 말고 여기서 있고 싶은데 여기가 우리 객실이면 좋겠는데. 큐. 약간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놀이동산 오는 것 같아. 우와, 되게 그린 green하다. 그리고 여긴가? 우와, 여기가 객실인가 보다. 타잔이 나올 것 같아. 오, 202호. 이야, 우와, 이야, 이쁘다. 우와, 미쳤다. 이야, TV 있고, 침대, 소파에, 오, 이렇게 책상까지 있어. 서재. 서재야, 서재. 문도 이렇게 열면은, 오, 어떻게 여는겨? 기다려봐. 오케이. 우와, 너무 이쁘다. 이야. 아, 이거 나 또, 이거 또 흥분을 가라앉힐 수가 없네. 침대도 역시 굉장히 높아요. 좋은 곳은 침대가 이렇게 높아. 문 바로 나가면은 초록초록하고 여기 커피 머신이랑 이런 캡슐도 있고 물 있고 화장실, 대망의 화장실, 욕조도 있고요. 오, 욕조에서 이제 화장실에서 좋게 다 보이고 이렇게 샤워 부스랑 화장실, 욕실 이렇게 있습니다. Thank you.
And if you need a buggy, so you just press 0.
Yeah.
Thank you so much and just stay with us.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My pleasure.
우와, 여러분 너무 신나요 또. 아, 잠깐만, 가방 좀 내려놓고.
제가 예약한 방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밑에 나갈 거예요. <laughs> 밑에 나갈 건데 이렇게 개인 풀은 없지만 공용 풀도 저렇게 잘 돼 있고 지금 이렇게 테라스가 이렇게 일단 넓은 게 너무 좋다. 진짜 nice다, nice. 역시 또 이 맛에 발리 오는 거죠. 또 여기서 이제 2박 3일 동안 아주 알차게 또 즐기다 가볼 건데 일단 제가 또 5시에 바디 스크럽인가 그거를 예약해놔가지고 좀 쉬다가 일단 그거를 받으러 나갈 거거든요. 일단 짐 좀 정리 좀 하고 좀 이따가 마사지 또 받으러 갈게요. 네, 여러분, 저는 좀 숙소에서 쉬다가 이제 시간 돼가지고 마사지 받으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버기 불러가지고 여기 로비 쪽에 왔는데 이제 약간 좀 비가 오려나 봐? 좀 약간 먹구름이 끼긴 했는데 먹구름 껴가지고 오히려 안 덥고 더 좋은 것 같아. 뭔가 발리는 쨍한 하늘도 어울리는데 약간 이런 뭔가 무채색 하늘이랑도 좀 잘 어울리는 느낌? 지금도 나름 느낌이 있습니다. 요 뒤에가 바로 그 바 같은 데여가지고 저녁 때 칵테일 마시고 이래도 좋을 것 같아요. I made a reservation at 5 p.m.
Your room number?
202.
202.
Yeah.
That bamboo and scrub, yeah?
Yeah.
Okay.
여기는 다시 와도 냄새가 좋아.
So after scrub, you can take a shower and then massage.
I first take a shower.
Yes, before massage. It's better scrub, shower and massage, yeah?
Shower, massage. Okay.
It's okay, yeah?
Yeah. 이렇게 막 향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나 봐요.
Lemongrass.
I like this one.
For the bamboo massage for 90 minutes and then scrub. The totally is 2 hours.
Yeah. 이야, 너무 예쁘다. 와, 아니 여기 물 흐르는 것도 너무 예쁘고 밖이 다 내다 보이거든요. 아무튼 여기서 또 호강하면서 스크럽이랑 마사지를 받겠습니다. 오, 보셨어요? 번개 친 거. 와. 아니 약간 여기 나 혼자 있으니까 또 되게 약간 기분이 또 이상한데? 이게 마사지 받고 나오니까 완전 노곤노곤해. 그리고 지금 여기 물이 되게 약간 뜨끈해가지고 몸이 또 확 나른해지는 느낌? 일단 그 애프터눈 티도 같이 주문을 했거든요. 에클레르? 이런 것도 있고 꼬치 같은 것도 있고 막 디저트도 있고. 먹기가 너무 아까운데?
마사지 할 때 어깨랑 종아리랑 팔을 좀 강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 종아리가 알이 딱 생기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진짜 제대로 눌러주시더라고. 약간 따뜻한 스톱? 이런 걸로 또 해주시는 것 같은데 진짜 완전 알 다 부서졌어. 진짜 내가 지금까지 받아온 마사지 중에 역대급이 아니었나. 아무튼 좋다. 여러분 늦잠을 자버렸어요. <laughs> 어제 마사지 받고 몸도 아픈데 제가 말했던 그 손님이 왔거든요. 어제 거의 12시 반? 그때 와가지고 맥주 한잔 하느라 늦었습니다. 자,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자체 모자이크. 제 남편을 소개합니다. 제 남편 젤리예요.
Hi, I'm Sally.
I'm 젤리야. <laughs> 아니, 어제 제가 그 마사지 받을 때부터 해가지고 비가 진짜 엄청 많이 왔거든요. 번개치고. 근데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겠네. 근데 그래도 약간 안개가 껴가지고 약간 뿌연 느낌이야. 아니, 여기가 그 wellness를 추구하는 리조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갖고 되게 프로그램이 많은데 오늘 아침 7시에 켈리키 트레저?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닭이 미친 듯이 우는데 <laughs> 저 오디오 겹쳐.
저기 있어. 저기 있어.
<laughs> 저기 있어?
닭 되게 많아. 닭 몇 마리.
어, 그러네. 저쪽에 있거든요, 닭이.
담 넘어 있어. 담 넘어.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 발리니스의 <laughs> 내가 말하면 자꾸 울어. 오디오 겹친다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늦었는데 아이고 저희만 예약을 했는지 다행이에요. 거기를 타고 오, 밖으로 나가나 봐. 나 퇴근하시는 줄 알았어. 가방 매셔가지고.
아, 난 축구하러 가시는 줄 알았는데.
그지? <laughs> 봐봐, 여기가 완전 논밭이지. 논밭 view.
근데 모기가 없는 게 너무 신기한데?
Morning.
야.
분명히
진짜 발리 분들 진짜 운전 짱고수.
어, 길도 좁고 맞아.
진짜 그 좁은 길들, 오.
길도 심지어 부서져 있는데도 되게 많았거든. <laughs> 근데 나는 절대 못 갔을 거야.
<laughs> 여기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었구나.
와,
이티 마트? 약간 마트가 있네.
아,
난 자유야.
야, 손 내밀지 마.
So we start walk from here.
아, walk.
어,
오케이.
Yeah. Actually, it's morning walk.
맞다, morning walk라 그랬다.
It's so nice today because it's not rainy. Yeah, it's not like yesterday.
Yeah.
Yesterday, I mean, yesterday evening. Yeah, it's a lot of rain.
Yeah.
<laughs>
<laughs> 진짜 안 더워가지고 시원해. 딱 좋다.
엄청 선선한데? 추울 정도야.
그지?
어. 와,
응.
사원.
Have actually in normal calendar, so they have a 30 days, yeah, 30 or sometimes 31 days.
Yeah. Yeah. Yeah.
But in Bali we have 32, 34 days.
아, every month?
Yeah, every month it's 34 days.
오. 오, 그럼
Yeah.
오, 그러게.
어떻게 시간이 정해지는 거지? 오.
So we have another calendar in Bali. Hindu, yes,
힌두.
힌두, I know. Yeah.
yeah. So that's why in Bali, so we have a two birthday. Yeah, in Bali, Balinese birthday, we make it ceremony like twice a year.
어.
Every 6 months we have a celebrate next 3 weeks. So
예.
Yeah.
we have a big ceremony. Big ceremony. We call it Galungan.
One week ago? Nyepi day? 아,
Yes, a week ago we have a Nyepi or silent days.
yeah. 아, yeah.
Yeah, one time a year.
아, yeah.
One time a year.
Yes.
아, 다행이다.
Morning, sir.
아미.
Pagi, pagi.
<laughs> 안녕. 와, 귀여워. 진짜 로컬 체험이다. 진짜 언제 이런 데 와보겠어. 와도 시내만 가지.
맞아.
진짜 찐 동네. 그거 맛있다? 바나나 튀김?
응?
바나나 튀김 막 고구마 튀김 같이 생겼는데 바나나 튀김 있거든? 진짜 맛있더라고.
어. 어. 두 개 가지고 생각 안 하고 있었을 텐데.
Careful, yeah. It's slippery. Be careful. It's
오, 뭐야, 오.
Okay, Are you okay?
Oh my God.
Be careful.
Be careful, be careful.
<laughs> 자기야,
와.
careful, yeah. Careful, careful.
뒤를 잡아. 내가 잡아줄게.
Oh my God. 오, 미끌미끌.
Hot, hot, hot.
와. 오, 여기가 진짜 발리 전통 집이래. 우와, 발리 진짜 real. Hello. 와, 여기 주방인가 봐. 오, 불 피우고 있다. 코코넛?
Yes, made. Yes.
어, coconut oil making?
Yes, make it coconut oil.
저 fire?
So do it like that.
네?
That's the coconut oil.
이게 코코넛 오일이래요. 우와, 신기하다.
This is how to make it the coconut oil made the traditional process.
우와. 우와, 저렇게. How long time?
Berapa lama Dika, Bu? Dibakar, Dika?
Nothing.
1 until 1.5 hours.
오, making coconut oil?
Coconut oil. And then a lot of temple, you can see the statue.
오.
Do it like this.
아, 예.
예.
It's mean welcoming.
아,
아.
Yes, welcoming.
welcoming. 오.
This is we call it canang, yeah, made from coconut leaf, and then we put some flour on top of.
오. 원래 우리 이거 만들 거야, 오늘.
아.
이야, 논이 진짜 넓다. 우와, 새들 날아가는 것 봐. 어, 배고파. 뭐가 있나 볼까? Crispy, egg benedict, 토마토, 뭐, 파스타, crispy chicken. 어, 배고파. 잠깐만, 오늘이 몇 요일이야? 목요일? 오믈렛. 슈니첼?
Thank you.
Thank you.
Well, can I get one big breakfast?
Yeah.
Can I this?
Avicenna Schnitzel.
Fried rice?
어.
Fried rice? Yeah. 2인 3메뉴가 됐어.
그리고 이제 체크아웃 하는데. <laughs> 어.
청구되는 거야? 우리에게 여기서 남은 시간은 오늘 풀과 내일 반나절. 그리고 오늘 아침 7시부터 우리 스케줄이 엄청 빡빡했잖아. 이거 이후에도 엄청 있단 말이지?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걸 모두 다 즐겨야 된다고.
뭐야.
24시간이 모자라. 근데 프로그램들이 다 괜찮아 보이더라고.
Making roller experience. 아, 아까 그 얘기했던 뭐 차 만드는 거. 칵테일 클래스. 야, 이거 패키지 여행이 아닌데 패키지야.
진짜 이 시간 모자르다니까, 이거. <laughs> 패키지야, 여기. 아비세나 패키지. 오.
Big breakfast. Yes.
오. 오, 계란이랑 소세지, 베이컨.
버섯.
이거는 fried rice. 치킨 들어가 있구나.
맛있다.
맛있지? 계란을 잘했네.
아, 정글정글한 느낌 좋다. 어때? 우리 허니문 온 거 같지? 오, 이제 또 햇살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 크, 좋다. 전세 낸 느낌이야. 발리 좋네. 왜 발리 발리 하는지 알겠다. 뭔가 리조트에 오면은 뭔가 쉬어야 된다는 그런 쉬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뭔가 여기는 프로그램도 워낙 잘 돼 있고 할 게 많으니까 진짜 24시간이 모자라요. 하루가 되게 빡세게 돌아가는 느낌? 아까 낮잠도 자고 룸서비스도 시켜먹고 이러고 나왔는데 이게 쉬는 거지 뭐. 여기 수심은 한 1.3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키가 161 정도 되니까 30cm 정도 물에 나오네. 저기 바로 뒤에가, 저기 맨 위에가 이제 조식 먹었던 공간이고 2층이 로비, 체크인 카운터, 1층이 이제 레스토랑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다시 보여드리면 저쪽에 bed 이렇게 있고 여기 보니까 또 이렇게 논밭이 저 사이에 있더라고. 몰랐는데 여기 아래는 이제 약간 좀 그냥 산책로? 여기도 물이 있긴 한데 수영장 같지는 않아요. 아니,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진짜 신혼여행은 하와이로 갔었거든요. 근데 하와이에도 이런 풀 villa가 있겠지? 정글정글한? 그러면 되게 더 비쌌겠지, 이것보다 훨씬? 그런 걸로 따지면은 진짜 발리가 가성비가 좋은 것 같다, 이런 허니문 그런 걸로. 확실히 한국 분들도 여기 허니문으로 많이 오신 것 같더라고. 제가 길을 돌아다니다 보면 그 20, 30대? 갓 신혼부부처럼 보이는 분들이 꽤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풀 villa나 이런 리조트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너무 좋다.
일단 이거 지금 수영을 하고 밑에만 갈아입고 지금 왔는데 이게 또 식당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이게 힌두교의 일환으로 이렇게 막 꽃이랑 이런 거 해놓은 게 많거든요. 이제 그거를 저희가 직접 만들 수 있어요. 오, 이거를 이제 만든대요. 오.
You can try to make it. This one for you. Yeah. Good. The first you put this one.
Yeah.
You can try this one.
아.
Like this then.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오, Bali people make every day.
Yeah, every day for offering.
오.
You know, this one we can use for cooking also.
Cooking.
Yeah, pandan leaf.
What is this? Pandan leaf.
Yeah, because the smell is so good, we use it also for making the food.
오. 아니 이렇게 맨날 보던 거를 직접 만드니까 되게 의미도 있고 재밌고 좀 신기한 경험인 것 같아요. 원래 보통 이런 거 막 클래스, one day class 이런 거 있는데 리조트에서 이렇게 그냥 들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오.
Oh.
<laughs>
Okay, hope soon you have a baby. <laughs>
Lolas is our traditional drink. It's a especially this healthy drink.
예.
It's like a turmeric.
어, Turmeric.
Yes. And then the lemongrass.
어, 오케이.
아.
Lemongrass, yeah.
Yes.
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laughs>
Healthy. It's good.
예.
Good.
이야.
And then you can enjoy with the straw.
어, really?
어.
Mm.
오.
Same instruction.
그냥 넣는 거야, 자기 기분대로. 나 이거 두 개 넣었어. 여기 홍보 사진 같다, 야.
If you want
그 선까지 넣었는데, 선.
it's more sweet, you can adjust.
난 두 번 넣었어.
우와.
<laughs> It's so windy.
Oh my god.
All the ingredient is mixed, yeah.
오.
Take the organic straw from the lemongrass and then you can try it.
귀여워. 짠. Try.
You like it?
달다. Good.
Thank you.
Good.
<laughs>
와. 와, 바람 많이 분다. 잘 먹는다.
너무 맛있어.
내가 welcome drink로 받은 건 약간 쑥 같은 느낌이 많았거든? 근데 이거는 좀 더 fresh하고 약간 그렇다. 자, 이제 또 뭘 하러 갈까? 지금은 또 5시쯤이고, 원래 여기 객실에서 로비까지 buggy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걸어가도 생각보다 안 멀어요. 진짜 오르막 딱딱 꺾으면 끝이어가지고 걸어 다니고 있어요, 이제는. 와, 촬영한다. <laughs> 향 좋다. 그냥 리조트 걷기만 해도 그냥 힐링이 돼. 여기 이렇게 또 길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거기구나. 수영장에서 내려다 보이던 거긴가 봐. 아, 저기는 이제 또 제가 어제 마사지 받았던, 또 여기서 보니까 또 색다른데?
아, 여기 근데 꽃길이 딱 돼 있어가지고 이쁘다. 여보, 내가 가는 길이 꽃길이야.
We use tequila from Mexico, but the brand we use the Oro. Yes, that's it.
Yeah.
Just the open it, you can
Yeah. 오.
glass.
우와.
Oh, that's great.
와우. 오케이.
내가 만든 칵테일이라니. 근데 내가 지금까지 여기 한 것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공짜술, 꽁술.
술이니 진짜 최악이야.
<laughs> 꽁술이 최고야, 짠.
최악이야.
Cheers.
비 온다.
그러네. 어머, 야, 마시자마자 비가 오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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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미쳤다. Oh my god. 야, 진짜 많이 와. Oh my god, oh my god. 내 칵테일에 빗물까지 섞였어. 와, 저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오냐?
어렵지 않다.
오, 쉽다. 와, 비 진짜 많이 온다. 그래도 우리 약간, 그래도 나름 lucky야. 잠깐 저기 앉아서도 마셔봤잖아, 한 모금이지만.
그래. 아씨.
<laughs> 먹자마자 나는 이게 바닥에 뭐가 물이 떨어지길래, 아, 내가 칵테일 먹다 떨어뜨린 줄 알았어. 근데 갑자기 비야.
나 보니까 막 계속 내리더라고.
오, 번개 봤어?
제가 번개 되게 좋아하는데. 번개 매니아네 완전.
어, 나 번개 매니아야.